제가 지금 공개를 안 했지만 그 서천에 가면 장항이라고 있어요. 장항.
음.
거기는 갔는데 어, 한 두 시간 반, 두 시간 반 정도 걸리거든요. 가면 아, 그날 영하 십이 도야.
아유, 세상에.
근데 도대체 그 어르신들이 손님도 없는데도 오셔갖고,
앉아, 앉아가지고 끝났고.
아유,
아니 그 나이에 좀 쉬시면 좋은데 사람도 없는데 그걸 나오셔갖고 몇 시에 나오시려면 어떤 분은 여덟 시, 어떤 분은 뭐 일곱 시에 나오셔갖고 쭈그려갖고 장사가 안 되시니까 점심 때 갔거든요.
응,
밥 좀 드시니까 밥도 안 먹었대.
어머.
아, 그, 그러니까
아유,
그 장사가 안 되시는 데다가 추운 데다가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보니까 와, 그 돈 벌기 얼마나 어렵구나.
아이고, 어렵죠.
예, 고생하시는데.
맞아.
야, 이제 볶음밥이 나왔습니다.
자, 이제, 이제, 이제 먹어도 될 것 같네요.
아, 예. 한번 저 잠깐만요.
네, 자, 아유, 자,
와, 좀 비춰줘야지. 야, 이렇게 나중에 저 간장 닭갈비를 먹은 다음에 밥을 비벼갖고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. 아, 약간 타면서도 그 간장에 소스하고 무 들어가고 그다음에 이 고기 식감하고 같이 드시면 좋습니다.
예. 자, 이제 먹어보, 먹어봅시다, 이제.
장유유서. <laughs> 네.
여기 볶음밥이 그 하이라이트입니다. 오늘의 하이라이트.
네, 여기, 여기. 네, 먼저 드시고 약간 타면서 밑에 이렇게 먹어야지 맛있습니다. 이게 지금 우리가 두 개 정도인데요. 음, 그래도
아, 양 많다, 이.
어,
예, 자글자글하죠?
예.
음?
자글자글한.
음, 밑에 이렇게 볶아갖고 약간 눌러놓는 거 있잖아요. 그 맛이 있거든요.
음, 음,
소리 들리십니까?
아, 자. 자, 같이 한번 드실래요?
음, 맛있다.
괜찮아요?
네.
음. 지나온 것 같은데? 바깥에서.
음.
또, 또 내려가시면 여운이 많이 남, 남으실 것 같아요.
네, 그렇겠네요.
아유.
아우.
김해, 김해로 가면 또 거기는 또 마, 맛있는 맛집이 있겠죠? 거기도? 이런 거?
거, 거기는 이런, 이런 게
예.
이런 건 없지요.
아니고, 거기는 이게 아니고, 뭐지?
어, 이런 건 못 봤을 거고.
예, 이게 아니고, 그냥 군천 닭갈비식이라 해야 되나?
진짜. 음.
같이,
음.
양?
아니, 어디 가도 이런 그 간장 닭갈비는 내가 조선천지 가면 여기도 있을 거예요.
음.
다 없어.
근데 간, 간장도 우리나라 그 외간장이라고 하나? 그런 걸 쓰셨는데 맛이 원래 이게 냄새가 약간 나거든요.
음, 왜 간장?
외간장은 냄새 나잖아요.
예.
근데 그런 게 조금 안 나는 것 같기도 하고.
거의 이 집의 특징인 게 저게.
음. 외간장이 안, 아닌 것 같아.
저는 그 시장에 가면 하나를 이렇게 식, 식당 먹어보라고 하잖아요.
예.
그럼 그냥 내 생각으로 혀에다 넣고 주사를 주사를 하는 거야. 그러면 분석을 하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호떡 있잖아요. 먹으면 설탕이 씹히나? 이런 걸 확인해요. 그 다음에 깨 맛이 나나?
음.
그러면 이게 검은 깨야, 흰 깨야, 뭐야? 이런 거.
호두 뭐, 예.
예. 어떻게 보면 그 사람 영업 비밀이거든요.
예.
그러면 한 이십까지 넣으면 어, 이거 고소하네? 잣을 넣나? 이거 호두를 넣나? <laughs> 그런 거서부터. 어, 맛있네.
어, 배고파.
저녁 다 먹었다고 생각하고.
아니요.
<laughs> 네.
그래도 뭐 저녁은 또 저녁이고
다 먹어, 다 먹었어요.
그 저녁에 또 저녁에 또 먹어 먹으려면 하나 먹어야지.
점심은 점심이고.
아, 배고파.
저녁에 일할 때는 먹는데 일 안 할 때는 안 먹는 게 더 편하거든요.
맞아.
제가 다 먹네. 손님 대접한다고 해놓고 내가 다 먹으네.
아유 참.
아유, 참.
아이고 참말로. 내가 또 그 또 머릿속 관리면 또 대접해야지. 아따 많이 먹어.
여기는 저도 가끔 오는데 조카하고도 오고 몇 번 왔는데 먹어도 먹어도 맛있어.
여기 성환 유래를 아세요?
예?
성환 유래, 성환.
모르지.
몰라요.
옛날에 일본이 일제 때 여기, 여기 청일 전쟁이라고 있었잖아요. 그 본거지가 여기서 이, 이긴 장, 자리거든요. 그냥 청나라가 쳐들어왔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여기서 일본이 격퇴를 해서 이긴 자리예요.
아, 여기가 그러면 지역이 성환이라고.
음, 성환이. 그때부터 여기를 철길을 놓은 거예요.
어, 어,
음.
아, 그런 또,
그리고 또 여기는 또 성환 의외로 경기도하고 가깝잖아요.
아,
맛있는 집이 많아요. 의,
음,
아, 경기도하고 또 접해가지고.
의외로 많아요. 예.
음,
또 옆 근방에 안성 쌀도 맛있는 것도 있지만 여기 또 평야가 신기면 쪽으로 평야가
맞아. 안성쌀.
음.
있고 안성천이 흐르니까 쉽게 하면 저기죠. 음.
안성에는,
아산만 쪽으로 흘러니까 그 옛날에는 그 다 여기 조금만 가면 동포가 있거든요.
음,
옛날에는 간척하기 전에 배가 거기까지 왔어요. 한 오 킬로미터도 안 돼요.
어, 가깝네.
예, 옛날에 박정희 때 간척, 간척지가 아니었거든요. 근데 그 댐을 막으면서 다 간척지가 됐어요.
음. 아, 그럼 쌀이 맛있겠는데.
예.
간척, 간척이라는 건 바닷물하고 민물하고 이렇게 만나는 거 보고 간척지라 하죠.
민물하고. 음.
거기는 이제 옛날에는 이제 뻘이었잖아요.
예.
다, 그 박정희 때 다 메꾼 거예요. 왜냐면
음,
쌀을.
인구가 늘어나니까 식량 부족하니까 우리나라는 서해안 쪽이 뻘이 많잖아요.
예.
식량 자급자족을 해야 되고, 뭐 옛날에 뭐 밀가루 못 먹고 그럴 때는 밀가루 먹고 그랬잖아요. 쌀이 못 먹었잖아요.
그때 다 밀가루 내가.
예.
예, 다 밀가루지.
그러니까 뻘을 다 메꾼 거예요.
음.
내가 여기서 지성거리로 한 사 킬로미터도 안 돼.
아, 거기도 그럼 새마을 운동 했는가 봐. 그때 당시에.
예?
그때 당시 그, 거기도 새마을 운동 했네.
예. 예.
우리 저쪽만 한 게 아니고. 원래 새마을 운동의 발상지가,
알죠.
전국으로 다 새마을 운동 안 한 데가 어디 있어, 다 했지.
아니, 새마을 운동의 발상지가 청도라.
음.
청도에서 발상이, 어, 발원지기 때문에. 그러다,
근데 그 지금은 이제 우리가 서해 서해 쪽으로 보면 새만금 있잖아요.
음,
원래는 쌀 자급자족으로 해서 그걸 갖다 뻘을 막아갖고 했는데 지금 쌀이 남아도는 거예요.
그렇지.
근데 쌀은 우리나라가 자급자족이 이십 퍼센트뿐이 안 되거든요. 그런데 지금 만약에 전쟁이 나오려면 우리나라는 스스로 자급자족을 못하는 나라예요.
그, 음, 그렇지.
네, 그래서 지금 서해안 쪽이 그 노무현 때하고 이명박 때 바꾼 거예요, 자꾸. 우리는 쌀을 생산할 필요 없고 거기를 다른 산업자원으로 개발해야 되겠다 그래갖고 그 지금 그 어디죠? 그 해양도시 이런 비슷한 그런 식으로 바뀐 거예요. 거기가 앞으로 이제 무슨 산업단지도 만들고 공항도 생기고 그다음에 수변 해갖고 멋있게 그 그리스에 뭐 지중해 있죠.
음.
그런 식으로 개발한다고.
아, 거기도 본떠 가지고.
음, 음.
발전 엄청 하겠네.
예.
아이고.
근데 제가 보기에는
그, 그, 그날 오겠나, 이거.
뭐 지금 그 뻘을 많이 메꿔갖고 그 안에 물을 다 빼잖아요.
아, 지금 지금 시행하고 있네.
음, 빼고 어, 동서남북으로 이렇게 길 도로 내고 십자로 내는 거지.
길 내려고.
공항 만들고 철길 내고. 음. 거기 선유도 앞에 연결까지 다 했거든요.
아, 그래? 아,
항만도 만들고.
그 공사 시행했고, 아까 이제 이게 착공 이제 또
커피 한 잔
그럼 거기도 한번 가봐야 되겠네.
예?
그 지금 그게 결이 되는 것 같으면 아, 이제 살기 좋아지가지고.
그게 이제 새만금 군산하고 저쪽 진주 해갖고 무주로 해갖고 김천까지 이제 철길을 내려고 이제 제오 차 철도 계획을 했는데 반영은 안 됐죠.
음.
예를 들어서 지금 달빛 철도라고 그래갖고 광주에서 대구까지 이것도 연결이 안 됐잖아요. 그건 이제 동서 화합을 해- 한다고 그래갖고 추진하려 했는데 반영이 안 된 거죠. 아,
세상은 점점 발전하는데 왜 자기가 이렇게 점점 이게 빡빡하고 힘들까요?
빡빡하죠. 빡빡하고 힘들고. 그만큼 대한민국 그 물가가 많이 올랐고 그 비해서 우리가 월급이라든지 이런 게 값어치가 떨어지는 거죠.
물가 올라 너무 많이 올랐어요.
그러니까 인플레가 심하면 심할수록 서민들은 그 쉽게 말하면 낙수 효과라 갖고 그 낙수 효과라는 게 물이 떨어지는 걸 받아 먹어야 되는 거거든요.
예.
근데 안 오거든요.
돈 값어치는 떨어지고 물가는 비싸고 하니 뭐.
음. 아까도 다시 얘기했지만 시장에 가면 저도 이제 하도 돌아다니니까 수산물 시장, 야채 시장, 그다음에 일반 오일장 이렇게 돌아가면 물가의 변화를 느끼거든요.
지금은 오만 원 갖고 시장 가면 살 게 없어요. 옛날에는 오만 원 가져가면 막 푸짐하게 사가 왔는데 요즘은 살 게 없어. 한 몇, 몇 가지 안 사도 뭐 오만 원 삐뚤 난다니까.
지금 우리가 이 물가 옛날에 그 물 대통령이라고 들어보셨잖아요.
음.
노태우.
어, 그래.
예.
그때는 우리가 만 원이면 풍족하게 썼어요. 제가 보기에도.
예, 예, 맞아요.
예. 근데 지금 예를 들어서 시장에 가서 만 원 갖고 뭘 살까요?
그때는.
고민해 보면 뭘까요? 고민해 보면 밀가루 좀 칼국수나 호떡 이런 것뿐이 안 돼요.
예, 맞아요. 맞아.
음. 그래서 지금 시장에 가서 제가 느끼는 게 호떡은 잘 돼. 호떡은 잘 돼. 다른 건 안 돼도.
근데 시장 원리가 그렇지는 것 같으면 지금 가만히 생각하면 지금 물가 많이 올랐지만 그 호떡도 옛날에는 그렇게 안 했잖아, 그지?
어, 쌌죠.
싸,
오백 원 뭐
예, 오백 원,
뭐 삼백 원, 오백 원 사고 그래
천 원.
맞아요.
사고 하는데 지금 보면은 커피 한 잔만 해도 오천 원이 오천 원.
삼백 원, 오백 원 뭐 이랬지. 오천 원이야.
밥값이라고. 어, 그런 식으로 따지는 것 같으면은 이, 어, 그만큼 지금 살기가 그래 팍팍해진 거라 그래.
사천오백 원, 오천 원. 좀 뭐 하는 집에 가면 육천 원씩 하고.
그래서 그 따라서 이렇게 월급도 좀 이게 상향 조정되면 좋은데 이게 뭐 월급 빼고는 다 오르니까 살기가 더, 더 팍팍한 거지.
세상에. 물 한 잔에도 오천 원, 육천 원 하니.
지금 아까 말씀드린 신사임당이 오만 원짜리인데 십만 원짜리 지폐 하나 가지고 가야 돼 이제.
예, 맞아요. 맞아.
그만큼 우리가 삼만 달러라고 그러면 한 연봉으로 삼천사백, 삼천오백 되잖아요. 근데 실, 실질적으로 이것도 우리가 삼만 달러라고 그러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서민들이 그 정도 안 돼요. 삼천육백만 원? 일, 일 년에 그 예를 들어서 경비 같은 경우도 이천, 아, 이백이십만 원 플러스하면 이천오백이나 이천사백 분이 안 돼요. 근데 그 사람들도 사대 보험 다 되고 이러지만 쓸 게 없는 거거든요.
그래도 옛날에는 그래도 만 원만 들고 가도 그래도 뭐 기본적으로 그래도 좀 사와서는데 지금
지금은 십만 원 들고 가서 생선 뭐, 뭐 한 마리 사고 과일 사고 뭐 이것저것 사면 없어. 십만 원 없어.
없어, 그래 없어.
어.
지금 아예 뭐, 뭐 그때 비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올라도 너무 너무 많이 올랐어.
근데 좀 비교를 해보면 우리가 시장에서 같은 양과 질을 따져갖고 보면 좀 어, 제가 내가 걸어서 가고 들고 오고 이런 수고스러움은 있지만 물가의 가격을 보면 오히려 얻어가는 것도 많지만 가격에서는 조금 우월하거든요. 좀 시세보다는 좀 더 많이 저렴하게 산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. 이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.
근데 그런 부분들이 <clears throat> 가끔씩 내가 자주 나가다 가끔씩 이렇게 시장 나가서 이렇게 그 상인들을 만나보면은 그 뭐라 해야 되노, 피부로 이제 느끼는 거지만은
음. 아, 물티슈였구나.
그 예전에 그 시장 예전에 시장 그 물가랑 비교하면은 어 시장도 오일장도 결코 옛날처럼 이렇게 싼 건 아니라는 거지.
예, 예, 예. 아니, 거기 휴지 있네요. 거기. 선생님 뒤에 있어요. 뒤에. 아, 예. 예, 고맙습니다.
많이 올랐어요.
예.
그 뭐 어떻게 보면은 뭐 그 물 그게 뭐 마트나 이렇게 뭐 그런 우리 그 시골 시골이란 그 동네 동네 이런 그 조그만 뭐 가게 이런 거하고 별 크게 옛날에 차이가 좀 많이 났었는데 지금 큰 별 차이가 없다는 거지.
음.
그만큼 물가가 많이 올랐어, 시장 오일장 이런 데도.
응, 가요.
그, 그러다 보니까 가격도 비해서 시장 상인들이 승부할 수 있는 게 점점 이게 좁아들고 또 홍보하기가 어려워요. 왜냐하면 오는 사람이 적었고 나이 드신 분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젊은 사람이 유입이 안 돼. 그러면 좀 먹거리를 먼저 있어야 되는데 먹거리도 빈약하게 되는 거예요. 없어요. 젊은 사람이 좋아하는 거 호떡이나 뭐 몇 가지 한대요.
아니 시
오뎅 뭐 어묵 같은 거.
아니 그- 그런 것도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다녀보면 시장에 나오면은 그 젊은 사람들은
음.
뭐 찾으세요?
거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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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없어.
아, 물. 물 좀 조금만 주세요. 음. 고맙습니다.
거의 보면 뭐 나이 드신 분들은 이렇게 뭐 시장 쪽으로 나오지. 젊은 사람들은 마트나 뭐 백화점 이런 쪽으로 가지.
음. 음.
더 커진다.
자, 오늘 이렇게 그 적토마징 님께서 그 김해에서 오셔갖고요. 오늘 이렇게 같이 오랜만에 이천이십사 년 일 년 됐네 벌써? <laughs> 벌써 며칠 십이월 달에 본 것 같은데 벌써 일 년 됐네.
어,
아, 또 일 년 지나서 먹어야 되나?
그러게.
그러면 간장 닭갈비 예, 일 인분이 만 원인데 여기 공주집에 오셔갖고요.
일, 일 년 만에 보네.
이렇게 한번 좀 같이 오랜만에 이렇게 좋은 사람들하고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싸다. 일회용도 만 원이면 싸.
오늘 이렇게 김해에서 오셨는데 너무 수고스럽고 이렇게 이 힘든 운전을 하셔갖고 오셨는데 감사드리고요. 또 기회 되면 우리 형님과 맛있는 거 먹으면서 먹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응원도 해주시고요. 또 다음 기회에 인사드릴게요. 말씀해 주시고, 예, 마지막으로.
아이.
예.
자, 오늘도 이렇게 우리 또 멋진 그 MrNoul 그 님과 함께 이렇게 또 맛있게 한번 또 먹어봤는데, 그 좋은 사람과 이렇게 좋은 얘기 한다는 게 어떻게 보면 사는 그 기능이 아닐까 싶습니다.
아, 그럼요.
어, 뭐 사는 게 따로 있습니다, 그죠? 좋은 사람 만나서 조, 좋은 뭐 밥 함께 먹으면서 이렇게 좋은 얘기 하는 게 사는 게 뭐 맛이지 않나 싶습니다. 어쨌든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모두들 다 이렇게 뜻하시는 모든 소원, 소망 다 이루시길 바라면서, 자, 모두들 행복하십시오.
예, 또 오늘 즐거운 시간 돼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 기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또 같이 보면서 손 한번 흔들까요? 예.
우리 공주집 놀러 오세요.
예, 역사가 육십 년?
육십 년.
예, 그럼 지금 삼 대까지 하시는 거죠?
예. 예, 삼 대째예요.
네. 예, 여기 성환에 오시면 공주집 간장 닭갈비 맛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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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오십시오.
예, 오십시오.
예, 한번 손 흔들어 주세요.
예. <laughs>